아, 자격증.
시작하자. 주경야독. 주경야독.
기능사도 주경야독, 기사도 주경야독, 기능장도 주경야독, 기술사도 주경야독.
자격증 주경야독으로 끝내자. 이게 뭐라고?
자, 지금부터는 이젠 오늘 1장 조명 파트부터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제가 전기기사를 강의했던 과목은 전기기기죠. 전기기기. 기기. 그 다음에 또 2차 실기 쪽에서는 조명 파트, 그 다음에 심벌, 약간의 심벌을 좀 했습니다. 자, 공사 쪽에서는 이제 응용에 대한 강의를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들 교재 펴보시면은 자, 3쪽에 펴보시면 1장에 조명공학이 나옵니다. 조명공학. 자, 그래서 전등과 조명 계산했는데 어떤 용어 설명이 나옵니다. 뭐 복사가 뭐냐? 복사. 이 복사에 대한 용어라. 복사. 우리는 여러 가지의 어떤 눈으로 감광할 수 있는 어떤 전자파도 있고 눈으로 보이지 않는 이런 파가 있습니다. 이런 파를 우리는 통틀어서 전자파라고 합니다. 전자파. 전자파라고 하죠. 그래서 전자파는 전자파로 하나의 전달되는 에너지, 이런 전자파로 전달되는 이런 에너지를 전자파로, 이런 전자파로 전달되는 이런 에너지를 우리가 복사라고 합니다. 전자파로 전달되는 에너지를 복사라고 한다. 그래서 이 복사는 이 복사가 나오면 복사속이란 말이 나오는데, 우리가 복사속 하면은 뭐냐? 복사속 하면 이 단위를 그냥 이 파이라고 합시다. 파이. 복사속, 우리 전기기기에서는 자속이었죠? 복사속을 파이라고 하면 단위 시간당 복사되는 에너지 양이다. 이런 단위 시간당 복사되는 에너지 양이다. 이게 바로 뭡니까? 소비 전력과 같은 얘기네요. 그래서 단위가 이렇게 줄 per sec가 되면 이게 무슨 단위였습니까? 와트였죠? 하나 알아야 할 건 복사속의 단위가 뭐냐라고 하면 와트다. 와트 하나로. 복사속의 단위는 뭐냐? 와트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전자파는 파장이 짧은 것부터 긴 순서가 쭉 나와 있죠. 그래서 우주선부터 전력파까지 나오는데 여기에서 우주선의 파가 가장 짧다면 전력파는 파장이 가장 길다. 그렇죠. 파장. 파장. 이 파장이 뭐냐면 우리가 이 파장을 이렇게 람다라고 해요. 람다. 람다. 그러면 어떤 전자파가 이런 파 이렇게 한 사인파를 그으면서 이동한다고 했을 때 이렇게 한 번 한 주기를 뭐라고 하냐면 이것을 파장 람다라고 합니다. 람다. 람다. 진폭의 길이를 파장이라고 해요. 그러면 한 번 사이클을 걷는데 걸리는 시간은 뭐냐? 시간을 나타냈을 때는 이것을 주기라고 하죠. 주기. 파장이다. 그래서 이 빛의 속도를 우리가 광속도라고 하는데 이 광속도를 C라고 해요. C. 근데 이 값은 어떤 계산값에 의해서 나온 값이 아니고 이 빛의 속도 C는 얼마냐면 3 곱하기 10의 8승 값입니다. 이게 빛의 속도야. 광속도가. 눈 깜빡. 다시 말하면 1초당 이동하는 거리가 3 곱하기 10의 8승 메타 per sec다. 메타 per sec다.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10의 8승이면 얼마입니까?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3000만 메타? 1초에. 근데 이 광속도를 이렇게도 나타내 줍니다. 네. 우리가 이 주파수를 뭐라고 하냐면 다른 말로 진동수라고 하죠. 여기다가 파장, 람다로 곱해주면 빛의 속도가 됩니다. 그래서 광속도는 주파수 곱하기 파장을 광속도라고 한다. 광속도 또는 다른 말로 빛의 속도라고 한다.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문제에서 만약에 파장을, 이 파장 람다를 물어보면 파장은 뭐냐 라고 했을 때 빛의 속도를 주파수로 나누면 파장이 된다. 그렇죠? 파장이 된다. 뭐 이런 공식이 하나 나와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이 가시광선이 나오는데, 가시광선 말 그대로 눈으로 보이는 하나의 사람의 눈으로 감각할 수 있는, 느낄 수 있는 파장의 범위를 가진 빛, 이것을 가시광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시광선은 파장이 가장 짧은 보라색부터 가장 파장이 긴 빨강색까지 이렇게 나타내 줍니다. 그래서 빨, 주, 노, 녹, 파, 보. 그렇죠? 빨, 주, 노, 녹, 파, 보. 그래서 가시광선의 파장은 380에서 760. 단위가 이거야. 미리마이크로입니다. 여러분들 미리마이크로라는 단위는 미리는 10의 마이너스 3승이고 마이크로는 10의 마이너스 6승이면 토탈 이건 10의 몇 승이야? 마이너스 9승의 메타를 말합니다. 그래서 380에서 760 미리 마이크로를 가진 파장을 가시광선의 파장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뭐 색깔에 따라서 보라색, 파랑색, 녹색, 노랑색, 주황색, 빨강색 이렇게 쭉 나왔는데 이거보다는 그 밑에 나온 시감도가 나오죠. 시감도. 시감도. 자, 이 시감도는 뭡니까? 시감도는 그렇죠. 내가 어떤 빛을 보았을 때 내 눈으로 들어와서 내 눈에 들어와서 뇌로 전달되어 하나 빛으로 느껴지는 이런 값을 시감도라고 그래요. 내가 빛을 봤어. 내 뇌로 전달됐어. 그렇죠? 그리고 이제 빛으로 느껴집니다. 그래서 광선이 눈에 들어오면 뇌로 전달돼서 빛으로 느껴진다. 그렇죠? 이게 시감도인데, 그러면 시감도에서는 이런 게 나와. 예. 시감도가 최대일 때는 어때? 시감도 최대일 때는 우리가 시감도가 최대일 때 이 세 가지를 알아야 하는데, 먼저 파장은 얼마일 때가 최대로 시감도가 크냐? 파장은 이게 555라 합니다. 이걸 나노메타. 그렇죠? 555. 다시 말하면 나노나 미리마이크로나 같은 거야. 나노나 나노메타나. 나노도 10의 마이너스 9승입니다. 그래서 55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9승 메타가 되겠죠? 뭐 나노메타. 그 다음에 최대 시감도는 얼마일 때? 이때 최대 시감도 값을 가졌을 때 파장은, 시감도일 때 파장은 얼마냐? 라고, 광속은 얼마냐? 최대 시감도의 광속은 얼마냐? 광속. 최대 시감도를 가질 때 광속은 얼마냐? 광속. 이 광속은 조금 이따 얘기했지만 이것을 빛의 밝기라고 합니다. 빛의 양이야. 이때 빛의 양은 680의 루멘 값이 됩니다. 예. 파장은 555, 광속은 680 루멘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때 색상은 어느 색상이 내 눈에 가장 빨리 들어오냐? 색상은 황록색이라고 그래요. 황록색. 그렇죠? 이렇게. 파장은 555, 빛의 양, 광속은 680, 색상은 황록색일 때 시감도가 뭐야? 최대 시감도가 된다. 그렇죠? 최대 시감도가 된다. 그래서 이 최대 시감도를 기준해서 다른 파장과 다른 파장의 시감도의 비를 나타내는 걸 말하냐. 최대 시감도를 기준해서 다른 파장의 시감도의 비를 나타내는 것을 뭐라고 한다? 비시감도라고 해요.